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최영재의 층간소음 없는 생존 홈트 벌써 다섯째 시간입니다. 다섯 번째. 저희가 첫 시간 뭐였죠? 가슴 운동, 그리고 두 번째 시간 등 운동, 세 번째 어깨, 그리고 네 번째 하체까지 했고, 자, 하루 정도는 유산소를 해야 되겠죠, 여러분. 운동하면서 유산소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오늘은 집에서 할 수 있는, 뛰지 않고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유산소 첫 번째 동작입니다, 여러분. 스텝 버피, 버피 테스트 아시죠, 여러분? 스텝 버피 테스트. 자, 이렇게 하는 거. 하나, 둘, 이렇게 하는 동작. 자, 이게 집에서 하면 쿵쿵 돼요. 그러면은 밑에서 이제 올라오겠죠. 예. 저는 여러분 뭐라고 했죠? 층간소음 없는. 그렇기 때문에 스텝 버피입니다. 소리가 안 나게끔 유산소를 하실 수 있어요. 자, 어떻게 하냐면 동작은 편안하게 서서 만세를 부르고 시작합니다. 만세. 그리고 버피 테스트. 자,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땅을 짚고 그 다음 다리를 한 발씩 뒤로 뺐다가, 그리고 한 발씩 다시 올렸다가 당겼다가, 그리고 일어서면서 만세. 이 동작이 스텝 버피 동작입니다. 이게 한 동작. 간단하죠? 자, 다시 볼까요? 내려서 호흡 내쉬고. 네. 이 동작을 횟수를 10회, 20회 이렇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중요한 건 점프를 하지 않고, no jump, 점프를 하지 않고 만세를 정확하게 해주시는 게 동작의 끝이니까 요거를 유념하셔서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하실 때 팔을 여기에 바닥에 손을 짚으시고 다리를 최대한 뒤쪽으로 많이 하실수록 좀 운동이 많이 됩니다. 쭉 뻗었다가 또 당길 때도 가까이, 손 가까이 당겨서 올려주시는 거죠. 자, 세 개 연속 동작으로 보실게요. 그러면 자, 스텝 버피. 층간소음이 없죠? 조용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 호흡은 이제 가빠지죠, 이제. 네, 유산소 운동이기 때문에 횟수를 무조건 여러분 20회 이상을 해주셔야 됩니다. 20회 이상. 네.
이렇게 해서 스텝 버피를 20회를 하시고, 그 다음 두 번째 동작은 arm walking이라는 동작입니다. Arm. 네, 팔 워킹. 팔로 걷는 이제 동작이죠. 이 동작은 자, 보시면 이제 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 그리고 자, 만세 상태에서 팔이 그대로 다운해서 바닥을 짚는 겁니다. 바닥을 짚어주시는데 무릎을 되도록이면 구부리시지 않고 무릎을 피는 거예요. 무릎을 펴서 바닥에 닿을 수 있는 거예요. 닿죠. 무릎을, 아, 난 도저히 안 되겠어. 무릎을 굽히지 않아. 그러면 무릎을 살짝만 구부려주세요. 살짝. 이렇게 하면은 운동 효과가 없거든요. 이 정도 주저앉지 마시고 최대한 무릎을 펴서 바닥을 짚고 한 팔씩, 두 팔씩, 셋, 넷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다리가 펴져 있죠? 다리는 그 상태로 있고 상체, 팔만 이제 걷는 겁니다. 하나, 요게 arm walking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대로 내려와서 땅을 짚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차례. Arm walking. 네, 연속 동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Arm walking 했습니다. Arm walking 개수는 여러분 10회 정도만 하시면 되세요. 지금 동작이 조금 숨이 가빠지죠. 그러니까 10회. 네, 10회를 해주시면 되시고, 자, 마지막 동작은 자, 슬라이드 클라이밍. 여러분들 그 거실 바닥 아니면 방바닥이 미끄럽잖아요, 다들. 특히 거실이 다 나무로 되어 있거나 미끄럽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여기가 일부러 그걸 연출하기 위해서 미끄럽게 가져왔는데, 필요한 장비, 필요한 도구가 있어요. 수면 양말, 또는 여러분들 수건 두 개 중에 하나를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집에 다 수건은 있잖아요, 그죠? 근데 수면 양말이 더 좋긴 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 양말을 준비했는데, 수면 양말이 있으면 수면 양말을 신고 하셔도 돼요. 신고 하셔도 되고, 없으시면 그냥 이렇게 양말 같은 수건을 이렇게 깔아서 자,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맨발이기 때문에 집에서는 이렇게 양말을 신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수건이면 수건을 발에 이렇게 대는 겁니다. 하나씩, 두 개. 그러면 동작이 어떻게 되냐면, 우리 푸시업 할 때 동작 아시죠? 푸시업 할 때처럼 이렇게 푸시업 할 때처럼 어깨 넓이로 하시고 발을 여기 수건이나 수면 양말 위에 올리시는 거예요. 수면 양말을 신으시면 그냥 양말을 신으신 채로 하시면 되죠. 이 상태에서 자, 보시면 최대한 가슴까지 내 무릎을 올리는 겁니다. 바닥에서 집에서 하면 굉장히 미끄럽거든요. 그래서 집 청소를 해준다는 심정으로 이렇게 자, 사이클 클라이밍 하시죠. 다리를 가슴을 이렇게 올려주는 동작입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엉덩이만 너무 이렇게 들으시지 말고 최대한 엉덩이를 낮춰서, 포인트는 내 이 다리, 무릎을 가슴까지 최대한 올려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빠르게 할수록 힘들겠죠. 자전거 타는 듯한 느낌으로. 그래서 이 슬라이드 클라이밍은 왕복을 해서 20회 해주시면 되세요. 왕복 20회. 자, 동작 보여드릴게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저도 지금 숨이 찬데요. 이게 유산소 운동 굉장히 많이 되죠. 여러분들 자전거, 그 다음에 러닝, 걷기, 워킹 다 이런 방식이잖아요. 그죠? 근데 집에서 뭐 계속 걸어 다닐 수도 없고 집에서 사이클은 사이클을 사야 되잖아요. 없이 그냥 마룻바닥에 수건 깔고 아, 나는 클라이밍 할 거야. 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유산소 20회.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게 슬라이드 클라이밍 세 번째 동작입니다. 자, 유산소 1번부터 해서 3번까지 그러면 이제 연속 동작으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버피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벌써 유산소가 해볼수록 호흡 충분히 해주시고 30초 정도 호흡을 가다듬어 주시면 좋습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자, 두 번째 동작 암 워킹 10회 가겠습니다. 자, 다리를 벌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호흡 30초간 다시 충분히 해주십니다. 천천히. 자, 마지막 세 번째 동작, 슬라이드 클라이밍. 자, 호흡을 하실 때, 자, 중간에 휴식을 하실 때 여러분들, 저는 30초 정도를 추천드렸고 절대 1분을 넘기시면 안 됩니다. 자, 1분을 넘기시게 되면 내가 지금 홈트를 5분 동안 하는데 그 1분씩 휴식을 두 번만 해도 2분을, 한 3분밖에 운동을 안 한 겁니다. 그 정도의 1분 정도 이상을 쉬어버리면 운동량이 지금 크지 않은데 그만큼의 효과를 절대 가져올 수 없습니다. 짧게 휴식을 해서 내가 회복이 100% 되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해서 부하를 줘서 여러분들 짧은 시간이지만 그나마 내 몸의 효과를 충분히 줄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30초 이내로 휴식을 해주세요. 마지막 슬라이드 클라이밍. 자, 20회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금방 끝났네요. 네네. 아, 유산소. 역시 유산소로 하니까 몸에 이제 땀이 송글송글송글. 저도 이제 한 사이클밖에 돌지 않았는데 벌써 이제 땀이 좀 나기 시작하면서 뭔가 이 열이 이제 슬슬 워밍업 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유산소 데이니까 여러분들은 3세트 정도까지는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3세트 정도까지 유산소 충분히 3개 동작을 해주시고, 땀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샤워하시고 취침하시면 정말 개운하게 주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최영재와 함께하는 층간소음 없는 생존 홈트 다섯째 시간, 다섯 번째 시간 유산소 데이, 네, 같이 해봤는데요. 여러분 첫째 시간부터 다섯째 시간까지 네, 배운 이 동작들을 연속해서 하루하루 뭐 월, 화, 수, 목, 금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일주일이 정말 건강하게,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활력을 충분히 주실 수 있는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오늘 유산소 데이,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여섯째 시간에는 또 다른 네, 즐거운 홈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